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저희가 유다서 말씀을 같이 살펴볼 겁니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유다서 말씀을 거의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50여 년 제가 이상 신앙생활을 하고 또 목회를 했지만 어떤 분이 유다서를 설교하는 것을 정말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게 저는 중독 사역을 하면서 설교를 하고 상담을 하고 또 책을 쓰고 하면서 이 유다서 말씀을 딱 보고, 와, 이거 중독자에 대한 말씀이네, 타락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네, 어쩔 수 없는 죄성을 가진 사람들의 주는 말씀 메시지네 하고, 아, 이거 정말 너무 귀하다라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먼저 유다서의 내용을 좀 살펴보기 전에 오늘은 유다서가 어떤 책인가, 저자는 누군가, 어떤 내용인가 큰 맥을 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다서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것은 알겠죠? 그리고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는 말인 것, 그것을 알겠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유다라는 말이 많습니다. 우리가 딱 제일 먼저 떠오르는 유다는 누구죠? 가롯 유다죠. 가롯 유다가 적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중 한 명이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가롯 유다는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 유다라는 사람은 12제자 안에 속했나? 그렇지 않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은 예수님의 형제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가 누가 있었죠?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이렇게 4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인 유다가, 예수님의 형제인 한 명인 유다가 예수님을 나중에 시인하고 따르면서 유다서를 저술하게 되었던 거예요. 성경에는 유다라는 이름이 좀 흔하죠. 대표적인 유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롯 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12제자 중 한 명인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성을 선동해 반란을 일으킨 갈릴리의 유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사바라 하는 유다, 예수님의 형제인 유다가 있습니다. 이 중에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서신서를 서두에서 제가 말하는 것처럼 유다서를 기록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우리는 저작 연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책은 언제 쓰여졌을까요? 유다서는 베드로 후서가 다룬 상황과 비슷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와의 문해적인 관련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은 이 두 편지가 서로 밀접한 또 근접한 시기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작 연대를 외적인 증거는 좀 빈약하지만 유다서의 저작 연대를 주후 60년대 중반으로 추정합니다. 그럼 수신자는 누구일까요? 받는 사람은, 수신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 공동체, 히브리 성경 및 다른 유대 문학에 기반한 공동체였습니다. 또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이 유다서를 보면 구약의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시대적인 상황들이 아주 급박하게 여기저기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유대 그리스도인 공동체, 히브리 성경이나 다른 유대 문학에 굉장히 어떠한 노출되어진 그런 공동체가 아니면 읽고서 잘 모르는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유다서를 읽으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의 상, 그 시대의 이단들, 그 시대에 타락한 사람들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표면적으로 읽어서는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이렇게 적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시대에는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많았어요. 영지주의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가만둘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을 배격하고 너희들도 돈과 성에 있어서 정결해야 한다. 어떠한 중독에 빠져서는 안 된다. 유다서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에 타락했던 그 출애굽 시대의 사람들, 타락한 천사들, 소돔 사람들을 언급합니다. 네, 그리고 유대 문헌으로는 모세 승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요. 외경 내용도 나와요. 에녹 1서의 창세기 6장 이야기를 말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정신을 차리도록 합니다. 나중에 좀 더 그 내용들을 살펴보겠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유다서는 구성이 되어 있다. 유다서 성경 구절을 쭉 말씀드리면 너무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시는가 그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목회자들에게는 쭉 몇 페이지 되는 이야기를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말씀 묵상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다 얘기하면 거의 한 3, 40분을 말씀을 드려야 돼서 일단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좀 상고하면 좋겠습니다. 아까 1절 말씀 살짝 읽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2절에 보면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유다서 저자는 누구였다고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 중 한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1절에는 저자가 누군가 밝히고 있고요. 유다서는 언제 서신서를 기록했다고 말씀드렸죠? 베드로 후서의 내용과 비슷하기 때문에 주후 60년대 중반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유다는 처음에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었을까요? 구원에 관한 메시지였어요. 아니, 너 그 당시 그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유다 공동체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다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까요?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그들의 논리, 주장, 또 거짓 선생님들이 말하는 그 거짓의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나는 구원받지 못했구나, 나는 뭔가 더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은 신사도 이단들이 많죠. 직통계시를 듣는다 그러면서 막 예언해주고 대언해주고, 당신 여기서 이사 가라, 당신 이 사업을 접어라, 이 아이를 외국으로 보내라, 뭐 너희들은 헤어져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막 하는 그런 신사도 이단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교리, 잘못된 메시지로 사람들을 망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신사도와 세대주의의 문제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구원의 근간도 흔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조금 더 필요하다, 조금 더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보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했을 때 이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들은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유다가 이렇게 편지를 써야 했을까요? 3절에 보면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그러니까 구원까지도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 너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고 너희의 삶은 또 어떤가 봤더니 영지주의자들, 어떤 영적인 걸 추구하면서 육적인 것은 다 포기하고 타락한 존재들, 니골라당 사람들, 이 사람들도 특징이 뭡니까? 도덕과 윤리를 다 해체해 놓고서 그런 건 이원론적인 삶을 살도록, 그 성도들이 이원론적이 뭡니까? 영적인 건 영적인 거, 육적인 건 육적인 거, 이게 같이 가야 되는데 따로따로. 그래서 영적인 것만 추구하면 육체는 뭐 좀 막 살아도 괜찮아. 교회에서만 뭐 예배 잘 드리고 세상에서는 막 살아도 괜찮아. 이러한 가르침에 속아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가르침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유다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떠한 구원관을 갖고 있는가, 또 우리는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다시 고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고 내가 지식이 있노라 하고 삶이 없는 자가 있습니까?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세상의 탐욕과 세상의 자랑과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찬 그런 성도는 없습니까? 나 자신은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다시 한번 구원에 감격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흔들림, 세상의 잘못된 가르침이 우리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세상 사람들과 우리 성도들을 서로 흔들며 깨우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